자, 그래 오십만 봉자 한번 해보자. 아까 하쿠어 어디 갔어? 하쿠어. 아니 말하니까 하나 나오네. 아니 이제야 겨우 하나 나와 이거 새끼들. 아, 이게 삼천만 원짜리 같이 생겼어. 참 아쉬워. 자, 어이 좋아 좋아 좋아. 응? 그래 일단 골고 하나 좋아. 오, 그래 이제 나오잖아. 그래도 보이지? 좋아요. 플리 또 나왔어. 오케이. 봐봐. 슬슬 나오기 시작하지? 이거지? 오케이. 엠블렘 상자 좋아요. 야, 존나 잘 나오는데 갑자기? 야, 본전 이거 이득이다. 초반에 조진 거 봐봐. 두 배 때마다 계속 나오고 있어. 이거 뭐 버그야? 음, 좋아. 봐봐요. 나오는 텀이 어마어마하게 짧아졌죠, 여러분들. 두 배 때 한 번만 더 주면은 오케이. 좋아. 봐봐. 사억 그냥 넘지, 얘들아. 오, 개이득이야. 자, 골고 삼천만 원짜리 한 번 더 나오면 십이득인데요? 어, 근데 골고가 갑자기 잘 나오네. 자, 얼마치 나왔나 보자. 오, 마지막에 하나 더. 봐봐. 개비, 개이득이야, 개이득이야. 삼구 이십칠에 이거는 천칠백으로 봐야죠. 어, 이달템만 오억 넘었어요. 지금 얼추 보니까 이런 거 다 파면 오억 한 육천, 칠천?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? 상자도 다 까버리라고? 골고 도박? 좋아, 해보지 그러면 뭐.
이글스오 형제님 별풍선 오백 개 오이구 아이고 오이구 풍선 살아있네.
아이고, 이거라.
어차피 도박하려고 한 거고 형 방송 항상 응원해.
첫 번째 맛배기로 한번 까보자. 이득이냐? 십 퍼센트 십일이면 얼마야? 하, 개손해네. 두 번째, 아, 십 퍼센트 십이면 뭐야 이거? 이거 완전 개손해네. 십 퍼센트 십은. 세 번째 삼십 퍼센트 십? 이거 얼마야? 이것도 손해야. 삼십 퍼센트 십도. 네 번째 이것만 줘. 다섯 번째 십 퍼센트. 야, 뭐 뭐야? 여섯 번째, 야, 구십 퍼센트 십이 좀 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어? 아홉 번째. 아니 뭐야 이거? 열 번째, 열한 번째, 아니 열두 번째, 열세 번째. 아니 씨, 이거 확률 봐봐. 이거 확률 뭐야 이거? 이거 두 개 나올 확률이 합쳐서 칠십 퍼센트네요. 거기다가 이거 합치면은 팔십 퍼센트가 넘고 사실상 개돼지구나 개돼지. 그야말로 그냥 개돼지구나 개돼지. 그래도 이거라 오늘 정말 고맙다. 비록 이렇게 개돼지가 됐지만 또 풀티 상자를 유도해. 그냥 팔아야지. 더 이상은 안돼. 무조건 팔아야 돼요 이거. 알았지? 혹시 도박은 하는 게 아니야 얘들아.